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9월 15일 주일에 주신 에스더 3장 1절부터 15절 말씀을 통해서 끝나지 않은 전쟁이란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최근에 한국 무기가 세계 여러 나라에 잘 팔리는 한국 방위산업이 건국 이래 최대 호황기를 맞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이 이제 첨단 산업 기술이 무기체계의 개발에 적용되는 것과 한국은 전쟁이 끝나지 않은 휴전국가라는 특수한 상황이 있었어요. 북한의 위협에 끊임없이 대응하기 위해서 좋은 무기를 국산화하고 또 개발과 생산을 꾸준히 진행했기 때문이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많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끝나지 않은 전쟁에 대처하다 보니까 한국이 방위산업의 강국이 된 것처럼 오늘 영적인 전쟁도 끝나지 않았고 그 전쟁에 우리가 준비하면 튼튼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데요. 오늘 본문 1절에 이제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을 지위를 높여 모든 함께 있는 대신 위에 두니라고 해서 이제 하만이 아각 사람이라고 강조하는데 이 아각은 유대인의 대대로 원수인 아말렉의 이제 왕입니다. 그래서 아말렉의 기원이 창세기 36장 12절에 나오는데 야곱과 달리 하나님께서 미워하셨던 그 에서가 첩이었던 아다에게서 엘리바스를 낳고요. 그 역시 첩이었던 딤나에게서 얻은 아들이 이제 아말렉 족속들의 조상인 아말렉이 됩니다. 이렇게 계속 하나님이 미워하신 일만 해서 얻은 아들이 아말렉인데요. 이제 그 아말렉의 자손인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이 지위를 모든 대신 위에 두고 꿇어 절하도록 하면서 이제 큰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끝나지 않은 전쟁의 특징 첫 번째는 타협하면 피할 수 있었던 전쟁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서 모르드개가 하만의 대결, 또 왜 그것이 시작되었을까? 또 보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자신의 정체를 유다인인 것을 드러내고 꿇어 절하라는 명령에 불복종했기 때문이거든요. 충분히 타협하고 따랐으면 피할 수 있었던 사태였어요. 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을 알고도 모르드개는 타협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왕명을 어기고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꿇어 절하지 않았을까? 헬라의 역사학자 헤로도토스는 이 사건을 해석하면서 꿇어 절하는 것을 신에게 드리는 경배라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다니엘과 같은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살아있는 우상에게는 절하지 않겠다는 하나님만을 위한 절개를 지키는 모습도 있었고, 또 3절과 4절의 본문에 보면 모르드개를 걱정한 많은 신하들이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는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되나 보자 하여 하만에게 전했다라고 그래서 모르드개가 날마다 권하는 동료들에게 자신의 신분이 유다인임을 밝히면서 꿇어 절하지 않은 이유를 얘기하는 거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바로 유대인으로서 또 아말렉의 후손인 하만에게는 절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배경도 있는 것이고요. 재밌는 사실은 모르드개가 유다인인 것을 신분을 드러내자 모르드개를 걱정하면서 권했던 사람이 이제 노골적으로 원수로 행동한다는 거죠. 하만에게 모르드개의 신분을 일러 바치면서 어떻게 되는가 보겠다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모르드개는 이 모든 일을 각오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우리의 정체를 드러낼 때 세상은 우리 그리스도인을 환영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세상의 힘 앞에 무릎 꿇고 무너진 모습을 보이지 않겠다는 모르드개와 같은 절개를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과 또 진리에 벗어나는 일이라면 성도 여러분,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끝나지 않은 전쟁 두 번째 특징이 있다면 끝내지 못했던 전쟁이라는 거예요. 사실 끝낼 수 있었던 거죠. 6절 말씀에 보면 하만은 왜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유대민족을 멸하려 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끝내지 못했던 전쟁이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사울왕이 이 아각왕과 함께 아말렉 족속을 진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지 못했다는 거죠. 오늘 본문 1절에 하만은 아말렉 족속 아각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10절에도 아각 사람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고요. 본문 2장 5절에는 모르드개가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종손이요 시므의 손자요 라고 해서 에스더는 의도적으로 이 두 사람의 배경을 적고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 기스의 아들 중에 키가 크고 잘생긴 아들이 있죠. 바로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이에요. 물론 이 모르드개의 증조 할아버지인 기스는 사울왕의 아버지인 기스와는 다른 사람이에요. 동명이인이에요. 그럼에도 의도적으로 에스더는 이 두 사람의 배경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사무엘상 15장 7절부터 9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사울왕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말렉을 치고요, 진멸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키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낮은 것을 진멸하니라 라고 그래서 좋은 것을 살려뒀어요. 자기가 욕심에 가지려고 했던 거죠. 이 일 때문에 사울왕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또 사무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시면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한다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모르드개와 하만 사이에 일어난 전쟁은 단순히 개인적인 원한 관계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과 대적하는 자들을 영적인 전쟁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은 아말렉을 뿌리채 뽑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앞에 있는 유혹 앞에 타협하면서 그 전쟁이 끝나지 않은 전쟁이 됐고, 오늘 하만에 의해서 유다 민족이 진짜 진멸당할 그런 위기가 처하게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하나님과 사탄과의 영적인 전쟁, 그리스도인과 옛사람, 그리고 세상과의 전쟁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서 우리가 세상과 사탄과의 싸움에서 끝낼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에 최후 승자로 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끝나지 않은 전쟁 세 번째 특징이 있다면 전쟁의 배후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막으려는 사탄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만을 통해서 유다인이 진멸하려고 하는 이 위기를 보면서 오늘 하만의 그 행동 속에 사탄의 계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고 궁극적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막으려는 사탄의 계략이 거기 있는 거죠. 이 사건뿐만 아니라 사탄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방해했어요. 애굽의 바로는 이스라엘의 남아를 다 죽이게 했고, 또 신약시대 헤롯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죽이고자 베들레헴 지경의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무참히 죽였잖아요. 지금 하만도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드개만이 아닌 전 유다인을 죽이려고 했던 거고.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사탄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역사를 신실하게 성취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줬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도 하나님의 열방을 구원하시는 그 역사에 쓰임받으며 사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이 있다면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겠다고 하신 승리가 보장되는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는 거죠. 오늘 이 본문에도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가 담겨져 있는데 그 섭리는 유다인들을 하만이 이제 학살하려고 하는 일자를 확장하는 그 배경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7절에 보면 하만과 그 일당들이 유대인들을 학살하려고 하는 제비 뽑는 날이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첫째 달인 1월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제비 뽑아 결정한 날이 13절에 보면 12째 달 13일로 뽑혀요. 그런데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만이 이제 건의해서 바로 학살당한 것이 아니라 11개월 후에 결정이 되는데 이 기간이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기간이죠. 잠언 16장 33절에 보면 사람이 제비는 뽑으나 이를 작정하시는 분은 여호와께 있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섭리를 믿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끝나지 않은 전쟁, 영적인 싸움에서 순종하고 이긴다면요, 하나님께 그 과정 속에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특히 아말렉과 또 유다인들이 싸웠던 그 배경을 우리가 출애굽기 17장 14절부터 16절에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모세가 손을 들어서 승리를 하게 기도할 때 승리했고 여호와 니시라고 이름을 이제 그 제단의 이름을 붙였던 곳인데, 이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라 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싸워주시겠다고 했던 사실 기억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이 전쟁에서 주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싸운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싸워주실 걸 믿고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세요.